주역 계사하전 제11장. 역지흥야 기당 은지말세 주지 성덕냐. 당문왕 여주지사야. 시고 기사위. 위자사평 이자사경. 주역이 모습을 드러낸 것은 은나라 말기에 해당하니 기당 은지말세. 주나라의 융성한 덕이 드러나 있구나. 주지 성덕냐. 문왕과 주왕의 일에 해당하는 것이로다. 당 문왕 여지 주지사야. 그러므로 그 말이 위태롭다. 시고 기사위. 그런데 주역은 위태로운 상황에 처한 이들을 평탄하게 하고 위자사평. 쉽게 보는 이들은 기울어지게 하였다. 이자사경. 기도심대 백물불패 구의종시 기요무구 차지위 역지도야. 그 도는 너무나 커서 온갖 것들을 폐하지 않게 하며 백물불패 두려움으로 시종일관하여 구의종시 허물없음으로 귀결하게 한다. 기요무구. 이러하기에 주역의 도라고 하는 것이다. 차지위 역지도야. 제12장. 부건 천하지 지건냐. 덕행 항이이 지험. 부곤 천하지 지순냐. 덕행 항간이 지조. 건은 천하의 지극히 씩씩함으로써 덕을 행함이 항상 쉬우면서 험난함을 안다. 덕행 항이이 지험. 곤은 천하의 지극히 순종함으로써 덕을 행함이 항상 간단하면서 막힘을 안다. 덕행 항간이 지조. 능열저심 능연저후지려 정천하지 길흉 성천하지 미미자. 시고 변화운이 길사유상 상사지기 점사지례. 주역은 사람들 마음에 기쁨을 줄 수 있고 능열저심 사려함에서 궁구하게 할 수 있으며 능연 저후지려. 온 세상 사람들이 기륭을 결정하고 정천하지 기륭. 온 세상 사람들이 부지런히 나아감을 이루어낸다. 성천하지 미미자. 그러므로 변화하며 말하고 행동하게 하는데 시고 변화운이. 길사에는 상서로움이 있고 길사유상. 형상과 관련된 일에서는 어떻게 기물을 제작해야 할지를 알게 하며 상사지기. 점을 치는 일에서는 앞일을 알게 한다. 점사지례. 천지설위, 성인성능, 인모귀모, 백성여능. 하늘과 땅이 위를 펼치고 있고 천지설위. 성인들은 능함을 이루고 있는데 성인 성능. 인모와 기모를 통해 인모 귀모. 백성들은 이 능함에 함께한다. 백성여능. 팔괘 이상고, 효단 이청언, 강유잡거, 이기륭 가견음. 팔괘는 상으로서 알려주고 효와 계는 실정으로서 말해주는데 굳센 부드러움이 뒤섞여 있음에서 기륭을 알 수가 있다. 변동 이이언, 기륭 이정천. 변하고 움직임은 이로움으로써 말하고 기륭은 실제 정황에 따라 변천한다. 기륭 이정천. 시고 애호 상공이 기륭생, 원근 상취의 회린생, 정의 상감이 이해생. 그러므로 좋아함과 싫어함이 서로 공격하여 기륭이 생기고 먼 것과 가까운 것들이 서로 취하여 후회함 아쉬워함이 생기며 성실함과 망령됨이 서로 교감하여 이로움 해로움이 생긴다. 정의 상감이 이해생. 범역지정 근이 불상득증 흉 혹해지 회차린. 무릇 주역에 드러난 상황에서는 정황에서는 가까우면서도 서로 얻지 못하면 흉하다. 범역지정, 근이 불상득즉 흉. 경우에 따라서는 해를 입기도 하며 혹해지. 후회함이 있고 또한 아쉬워함이 있기도 하다. 혹해지, 혹차린. 장반자, 기사참, 중심의자, 기사지, 길이지사과, 조인지사다, 무선지인 기사유, 실기수자, 기사굴. 장차 반역을 일으키려는 자는 그 말이 입에서 맴돌면서도 밖으로 나오지를 못하고 장반자 기사참, 마음속에 의심을 품은 이는 그 말이 애둘러 변죽을 울린다. 중심의자 기사지. 길한 사람은 말이 적고 기린지사과. 조급한 사람은 말이 많다. 기린지사과, 조인지사다. 착한 사람을 속이려 드는 이는 그 말이 붕 떠 있고 무선지인 기사유. 지켜야 할 것을 잃어버린 사람은 그 말이 비굴하다. 실기수자 기사굴.